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방사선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기번호 5번 기다려야 돼요. 다섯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배고파요. 아침 안 먹고 와서. 저 방사선 10분 받고요. 좀 이따가 또 올게요. 대기번호 하나, 두 번. 방사선 받으러 저 불러서 들어갑니다. 대기 중. 안 무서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방사선 받고 왔어요. 근데 방사선 부위가 너무 아파갖고 선생님한테 말씀하니까 간호사한테 얘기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간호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이지덤인가? 에서 나온 보습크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시술 받기 전 이 2시간 전에는 바르지 말고 그것만 피해서 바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8번 받았거든요, 방사선. 근데 그 부위가 되게 찌리듯이 찢어지는 느낌? 뜯기는, 당기는 느낌도 심한데 막 찔리는 느낌 막 이런 게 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방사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잘 알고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여름철에는 그 방사선 받기 전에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일단 보습크림이랑 알로에 크림 그거 항상 준비하시고요. 하시자마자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표시를 하거든요. 방사선 받기 전에요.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사인펜 같은 걸로. 근데 그거는 피해서 바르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워지면 혼나거든요, 의사 선생님한테. 왜냐면 계속 그때그때 다시 그려야 되니까 선생님도 짜증나고 저도 짜증나요. 근데 이렇게 더운 날 샤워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식힌 때 그 표시 있는 데는 피해서 닦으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그 보습크림 잘 발라주셔야 돼요. 알로에도 시원하게 놨다가 발라주시고요. 알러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잘 안 되면 나중에 피부가 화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고름이 찰 수 있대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8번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가면서 받긴 하는데 받으면서 그 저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항상 조심하셔서 이렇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이렇게 DM에나 아니면 댓글에 다 남겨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아, 참, 그리고 독일에 계신 유방암 환자분이 저한테 셀레늄이 좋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항암할 때 셀레늄 먹었거든요. 그거 물처럼 생긴 건데 이만해요. 조금해요. 근데 저는 효과를 봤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항암할 때 이 상처가 많았는데 그 상처가 많이 아물었던 것 같아요. 하는 게. 예. 그러니까 면역관리 잘 하셔서 우리 모두 다 잘 완치될 수 있게 노력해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제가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laughs> 또 뵐게요. 안녕.